반갑습니다. 대구시 북구 태권도협회 부회장 오택근입니다. 어릴 적에 또래 친구들보다 어, 작고 좀 약해서 일곱 살 때부터 부모님 권유로 어, 태권도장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이제 사부님이 계셨는데 사부님의 권유로 칠곡중학교 이제 태권도부로 어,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대구 대표 선수로 선발되면서 선수생활을 하였고 군 제대 후 모교 칠곡중학교 태권도부 코치로 역임하였습니다. 그 후에 지금은 태권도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북구 태권도협회는 현재 아흔아홉 개의 태권도장이 정식 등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팀은 초, 중, 고 합쳐서 여섯 개 팀이 어, 운영되고 있습니다. 어, 다른 지역에 비해서 인프라는 잘 갖춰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예의, 염치, 인내, 극기, 백절불굴의 태권도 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어, 태권도를 통해서 올바른 예와 무를 갖춘다면 올바른 가치관을 형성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북구태권도협회는 어, 북구청과 북구체육회 등 관련 여러 단체와 함께 협업을 통해서 품새, 겨루기, 태권체조 등 다양한 대회를 추진해 왔습니다. 대회를 추진하면서 우리 아이들에게 장학사업 및 생활체육, 그리고 엘리트 선수 발굴에 많은 기여를 해왔습니다. 앞으로 우리 북구태권도협회는 어, 이런 다양한 대회와 프로그램을 통해서 장학사업 및 주말 프로그램을 구상 중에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어, 가르치고 있는 어떤 가장 중점 두고 있는 부분은 가정이나 학교에서 어, 좀 부족한 인성교육을 가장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직장에 다니시는 또 성인들 분들이, 어른들이 어, 정신적으로 받는 어떤 스트레스, 그리고 신체적으로 받는 어떤 다이어트 등에 의해서 성인 태권도가 많이 활성화되고 있는 편입니다. 꿈과 어, 희망을 품고 나아갈 우리 청소년들에게 기회를 주고 싶습니다. 어, 위대한 쇼 태권, 태권이라는 프로그램과 같이 태권도를 통해서 어, 많은 활약을 보일 수 있는, 또 선보일 수 있는 그런 기초 교육 프로그램과 함께 관련 단체들과 협업해서 어, 우리 아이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어, 주고 싶습니다. 북구 태권도 화이팅!